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벤츠 B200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2010년식, 주행거리는 11만 2천 킬로로 연식 대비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무사고 차량이고요. 지금부터 차량 컨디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탑 쪽 보시면 썬루프 있습니다. 전면 유리 보시면 전면 유리 쪽 스톤 칩 보이지 않고요. 다음으로 본넷 쪽도 살펴보시면 본넷 쪽 역시나 관리 상태 좋습니다. 다음으로 범퍼 쪽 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컨디션도 쭉 살펴보시고 측면으로 돌아와서 제일 먼저 휠 컨디션 링크 쪽에 생활기스 참고 부탁드릴게요. 앞쪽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제로 맞췄고요. 네, 앞쪽 6.19로 70% 이상 남은 거 확인했고요. 사이드 미러 컨디션 양호합니다. 네, 이제 도어 쪽도 살펴보시면 도어 쪽 스크래치 문콕 전혀 보이지 않고요. 다음으로 2열 휠 컨디션 링크 쪽에 생활기스 참고 부탁드릴게요. 뒤쪽도 제로 맞췄습니다. 네, 뒤쪽 6.55로 78% 정도 남은 거 확인했고요. 이제 후면 보실게요. 테일 램프 깨짐 없고 후방 센서 있습니다. 반대쪽 테일 램프 역시도 깨짐 없고요. 전체적으로 컨디션도 살펴보시고 이제 트렁크 보도록 할게요. 네, 공간 넓습니다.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로 컨디션도 굉장히 좋고요. 2열 폴딩도 가능하세요. 다음으로 보조석 측면이고요. 2열 휠 컨디션도 생활기스 링크 쪽에 참고 부탁드릴게요. 도어 쪽도 살펴보시면 도어 쪽 네, 스크래치 문콕 보이지 않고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고요. 마지막으로 보조석 앞쪽 휠, 링크 쪽 생활기스 참고 부탁드릴게요. 이제 실내 옵션 보도록 할게요. 네, 실내 탑승했고요. 계기판 주행거리 11만 2,967km 주행했고요. 핸들 보시면 핸즈프리 이용 가능하시고 뒤쪽에 크루즈 컨트롤 있습니다. 다음으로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전동 시트 탑재되어 있고요. 다음으로 위쪽 보시면 글라스 루프 개방감 좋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 앞으로는 ECM 룸미러 있고요. 블랙박스 있고요. 센터 fascia 쪽 오디오 있습니다. 내려와서 보시면 에어컨 조절 가능하시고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열선 시트 있고요. 쭉 컨디션 살펴보시다가 2열로 이동해 볼게요. 네, 이제 2열 탑승했고요. 제일 먼저 공간 넓습니다. 다음으로 시트 컨디션 살펴보시면 네, 연식 대비 가죽 상태 굉장히 좋고요. 위쪽 글라스 루프 개방감 좋게 2열 또한 보여주고 있네요. 이제 엔진룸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매우 깔끔하고요. 냉각수도 적정량 있습니다. 엔진 쪽 살펴보실게요.
네, 살펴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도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제일 먼저 좌측 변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이어서 반대쪽도 보시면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요. 네, 앞쪽으로 이동해서 엔진이랑 미션 쪽 살펴보실게요. 아래쪽에서 쭉 살펴보시면 엔진 미션 쪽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앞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이 차량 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이제 저와 함께 벤츠 B200 모델 살펴보았고요. 그래서 이 차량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요. 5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